안녕하세요, SINA입니다. 자, 오늘은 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까 해요. 휠은 우선은 아래쪽에 있는 게 피원 휠 초기형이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게 비엠더블유 휠 신형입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피원 초기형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지금 위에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지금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 외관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어요. 큰 차이가 없고 그냥 이쪽에 조금 깎여 있다. 그 다음에 이쪽은 동그랗다. 그리고 사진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스킨이 적용이 되어 있다, 스킨이 없다인데 솔직하게 말하면 없는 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자, 눈에 보이는 차이점은 이제 여기 핸들 부분입니다. 핸들 부분. 이 핸들 부분인데 핸들에 지금 이렇게 가죽이 아니라 그 고무, 어, 어떻게 얘기하면 좀 편할까요? 음, 낚시대 보시면 낚시 그립을 잡아보시는 분이 있을라나? 낚시 그립 느낌이 나고요. 아니면 오토바이의 그 스로틀 핸들에 잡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게 고무여가지고 지금 제가 피원에는, 피원 이거 아래쪽에 있는 휠에는 세 가지 버전이 있다고 얘기했단 말이에요. 우레탄, 가죽과 스웨이드가 있는데요. 가죽은 저도 안 봐서 모르겠지만 스웨이드 같은 경우는 계속 잡고 있으면은 이쪽 부분이 눌려요. 이렇게 눌려가지고 이제 보기가 싫어져요. 싫어지는데 지금 이제 신형 같은 경우는 이게 고무여가지고 그런 관리까지 특별하게 관리를 할 필요가 없고요. 그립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이쪽 둘레를 이렇게 재봤거든요. 재봤는데 어, 얘가 아주 조금 큽니다. 뭐 일 밀리미터? 예, 근데 그 차이가 조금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표면의 질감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얘가 훨씬 더 조금 더 그 그립 잡고 있었을 때 느낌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. 그 버튼이 이제 얘가 오래된 거고 이게 신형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버튼의 클릭감도 좀 많이 달라요. 얘는 약간 그냥 버튼을 아 내가 그냥 키보드 버튼 누르는구나 라고 한다면은 얘네는 그냥 막 그 막 축이 있는 애들 있잖아요. 좀 딱딱하게 가는 애들, 그렇게 약간 저항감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조그 다이얼도 느낌이 확실하게 달라요. 얘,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오락실에 있는 그 다 그냥 조그 이렇게 돌리면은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나잖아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딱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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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계속 납니다. 계속 날 정도로 훨씬 더 소리가 크게 난다는 거. 그러니까 소리가 크, 엄청 크다는 게 아니라 그 조작하는, 내가 조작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하게 소리로도 느껴지고 그리고 촉감으로도 느껴집니다. 그리고 단점은 이 스킨이 그지같이 안 예뻐요. 이 스킨이 그지같이 안 예쁘다. 아, 이것도 얘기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저번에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피원 같은 경우는 피원 같은 경우는 중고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제가 사지 말라고 그랬죠. 진짜 사지 마세요, 이거는. 근데 왜 그러냐면 신품 가격이에요. 지금 십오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거의 다 십오만 원에 팔거든요. 십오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다가 구만 원만 더하면 지티기어 일 년 에이에스에다가 그립도 핸들 그립이고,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 플라스틱 이 릴리즈, 이 릴리즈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제가 피원 설명했을 때 얘기했잖아요. 여기가 부러진다고. 여기가 부러지면은 수리가 불가능합니다. 네. 수리가 불가능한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부러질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플라스틱 quick release가 있어서 이거 플-, 플라스틱 quick release를 다시 구입을 해서 다시 장착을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이거 그거 있어요. 그 쇳덩어리. 쇳덩어리 있거든요. 쇳덩어리를 여기다 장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. 근데 쇳덩어리 같은 경우가 거의 이십만 원 돈 할 거예요. 그러면은 거의 똑같은 가격이죠. 사십만 원이 된단 말이에요. 사십만 원 될 바에는 이 휠을 안 쓰죠. 그냥 얘를 든 것 뿐이에요. 수리가 가능하다, 수리가 불가능하다 차이만 보셔도 엄청나게 큰 차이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장착을 할 때 여기 밑에다 볼트를 박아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볼트를 이렇게 박아야 됩니다. 박아야 되는데 지금 얘는 그냥 이걸 돌리기만 하면 돼요. 돌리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장착하고 탈착하는 데 드는 시간이 오 초? 그러면은 얘는 바로 탈착이 가능합니다. 이 휠 같은 경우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못해도 이 분? 왜냐면 도, 이걸 도, 공구 갖고 와서 이거 밑에 돌려야 되니까 이 분? 이 분 너무 많이 받나요? 일 분 정도는 아마 시간을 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제가 마음에 안 든다는 게 스킨이라고 했잖아요. 이 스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이거 에이에스만 아니면은 뜯어버리고 카본 시티즈를 여기다 붙이고 싶은데, 어, 이거는 이거 에이에스가 지나고 나서 한번 생각을 해볼 생각이고요. 아니면 온라인에 가시면은 여기에 이 스킨을 따로 팝니다. 스킨을 따로 파는데 이만 원? 삼만 원? 유럽에서 날라오는데 아마 그 정도 가격이 돼요. 그래서 만일에 나는 이 스킨을 도저히 못 쓰겠어 라고 한다면은 진짜 이쁜 스킨 정말 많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폰에 있는 커버처럼 여기 스킨 되게 이쁜 거 많습니다. 뭐 비엠더블유, 뭐 레드불링, 알파타우리, 페라리, 뭐 별의별 게 다 있어요. 장착을 해서 쓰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번외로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거 피원 휠의 다음에 이제 더블유알씨라고 있거든요. 더블유알씨 림이 있는데 더블유알씨 림이랑 지금 이 비엠더블유 휠이랑 똑같아요. 네, 똑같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더블유알씨가 이 가격이 거진 삼십오? 사십? 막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비싸요. 그러니까 그 엔화 제가 일본 홈페이지를 봤을 때 지금 얘가 천삼백이었고요. 천삼백구십. 그리고 그 더블유알씨가 이천삼백인가? 이천삼백인가? 이천사백인가? 그 정도 됐어요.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꽤 나죠. 꽤 나요. 우리나라에서도 꽤, 꽤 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더블유알씨랑 이제 똑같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은데 더블유알씨랑 뭐가 다르냐면은 이쪽이 이제 일 피스로 되어 있느냐, 이 피스로 되어 있느냐 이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거 말고는 솔직히 이제 모르겠어요. 여기 이거 조각으로 돼가지고 이쪽 시프터 요거를 변경할 수 있냐 없냐 요 차이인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설명은 이걸로 끝내도록 할게요. 되게 괜찮습니다. 저라면은 무조건 중고로 안 사고 요거 삽니다. 그리고 저는 요거를 계속 보유할 생각이에요. 자, 감사합니다. 신하였습니다.